있는 주둔군을 보낸 게 아니라 목숨 걸고 싸울 결사대를 만들어서
진짜 우리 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백제하고 접경이 혼란 지역인 지역을 넘어가야 돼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제 유추할 수 있죠. 뭘 유추할 수 있다? 바로 요 항하강 하류, 요 한강이라고 부르는, 자, 요 한강이라고 부르는 이 항하강 하류. 자, 이게 한강이래. 한강은 누가 부르는 거다? 신라 입장에서 한강인 거예요. 백제나 고구려 입장에서는 요게 한수가 돼요. 자, 그 일만 명을 갖고 넘어갔어. 안평이 바로 있네. 큰 싸움이 나게 되잖아요. 그 상황에서 당나라가 침입이라도 해오면 전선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고구려는 어려워집니다. 자, 그런데 그 일만이 바로 국경을 넘어간 게 아니라, 자, 일만이 어, 행군을 해서, 행군이라는 건 군사를 이끌고 어느 정도 거리를 지나가야 돼요. 바로 요 지역, 백제와 신라가 어, 점령지가 혼재되어 있는 이 지역, 백제도 신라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이 지역, 이 지역을 목숨 걸고 건너가야 되는 겁니다.